아멘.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장 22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산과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아블르암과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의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룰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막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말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더라. 납달리는 벧세메스 주민과 벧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주하였으나 벧세메스와 벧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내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함께 읽습니다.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각 지파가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며 일어나는 부분적인 승리와 반복되는 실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인데 우리가 그냥 들어가서 얻어서 누리고 살고 열매를 따면 좋을 텐데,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이제 그 땅을 정복하여라. 그리고 신명기나 레위기서를 통하여서 또 너희들이 거기서 어떠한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고 또 거기에 있는 거주민들은 다 멸살하고 죽여야 된다라고 그렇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보니까는 남아있다, 쫓아내지 않았다, 그들을 노역을 시켰다라는 말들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부분적인 승리를 말하는 것이고요, 반복되는 실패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과 공존하면서 발생되는 신앙의 타협이 이제 일어나게 되는 그러한 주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21절에서 26절은 요셉 족속이 베델을 정복하는데 성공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과 거래를 통해서 정복을 이루는 그 내용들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고요. 27절에서 36절은 각 지파들, 므낫세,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 그런 지파들의 이름이 기록되면서 각 지파들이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족속들과 함께 거주하면서 그들을 노역꾼으로 삼는다라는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맞아, 이렇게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지, 이렇게 편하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삶을 살 수 있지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경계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영적인 어떤 분별력을 세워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그런 붙드는 그러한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너무도 강력한 그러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 절반의 순종은요, 온전한 실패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니, 목사님, 그것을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까? 네, 단정합니다. 단호합니다. 절반의 순종은 온전한 실패라는 거예요. 그리고 절반의 순종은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단을 구별하는 것은요, 그들이 99%를 잘못한 것을 이단이라고 보는 건 쉽습니다. 그런데 99%는 선한 일을 하고 아름다운 일을 하고 정말 구별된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들이 1%의 진리에서 벗어나면 그들은 이단이에요. 그래서 성경은요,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했다 할지라도 절반만 순종하는 것은 온전한 실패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리 애쓰고 시간을 투자하고 물질을 투자하고 온 마음과 몸을 헌신해도 절반의 순종은 실패고요. 그것은 성경은 불순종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7장 2절에서 4절에 하나님은 명확하게 진멸할 거에 대한 명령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 넘겨주었다라고 말한 것은 이미 전쟁이 끝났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싸우고 죽이고 쫓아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하여서 하나님이 다 이미 쓸어버리겠다는 그런 약속의 승리의 약속입니다. 그렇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너희들이 진멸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라, 계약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요셉이 말했잖아요. 야, 우리를 너희들이 성문이 어딘지 말해줘라. 그러면 너희에게 선대하겠다. 너희들의 목숨은 구할 거야. 이런 언약을 계약을 하는 거예요. 어떤 언약도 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엔 그들이 성문이 어딘지 알게 되고 그 지역을 다 진멸하면서 정복을 해서 이겼지만 성경에 보니까 그 안내한 그 가족들은 살려주고, 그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가나안 족속이거든요. 다른 곳에 가서 거기서 마을을 세웠는데 여전히 그 민족을 이루고 살게 있다. 지금까지 그 마을 이름이 있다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니 목사님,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이고 공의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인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니 그게 말이 됩니까? 따지지 마세요. 따지지 마세요. 하나님이 다 진멸하고 불쌍히 여기지 말라고 하는 것들은요, 죄의 사도들이고요, 죄의 무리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여기지도 말 것이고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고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렇게 그들과 혼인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아들을 유혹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이라. 너희는 이미 선민이고 내가 선택하고 너희들을 축복하기로 약속했는데 너희가 그들과 혼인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의 우상을 섬기고 나를 떠나기 때문에 나는 너희들을 진노하고 멸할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 할 정도로 하나님은 단호하게 진멸의 약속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민수기 33장 35절 말씀 보니까 불순종의 결과에 대해서 예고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방 족속과의 관계는 신앙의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 여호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과 상종하지도 말고 다 진멸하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렇게 불순종한 결과에 대해서 예고를 하고 있어요. 민수기 33장 35절 보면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 몰아내지 아니하면, 다 죽이지 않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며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냥 부분적인 순종, 반쪽 신앙은요, 불순종이에요. 오히려 너희들이 불쌍해서 그래 너는 하나 남겨주자, 그래 너는 약속을 지켰으니까 너희 가족들은 살려주마. 이제 그러한 것들이 우리들의 가시가 되고 우리의 옆구리를 찌르는 것들이 되고 우리를 괴롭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요, 사실 그런 이야기가 안 나와요. 그 남아있는 거주민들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노역을 하였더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 종으로 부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 땅을 다 가꿔야죠. 집도 세워야죠. 성전도 세워야죠. 할 일들이 많은데 그것을 내가 안 하고 그들을 부려먹는다라는 거예요. 우리 아들, 딸들 좀 봐줘. 라이드 좀 해줘. 우리 집도 이렇게 좀 가꾸게 좀 해줘. 이렇게 정원도 좀 관리 좀 해줘. 이렇게 노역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앞으로의 미래가 분명히 이렇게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것을 믿지 못해요. 그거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 남겨둔 가나안 족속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고통의 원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구들은 우리들의 판단하기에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결정처럼 했다 할지라도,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은 절반만 순종한 불순종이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조치는 하나님의 명령을 저버린 신앙의 실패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명령하셨음에도 가나안 정복을 시작한 각 지파는요, 상황과 형편을 이유로, 그렇게 상황이 됐었겠죠. 그러한 형편이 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러나 가나안 족속을 완전히 쫓아내지 않았고 오히려 그들과 함께 살거나 노역을 시키는 선택을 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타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이방의 문화와 우상은 공동체 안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그대로 스며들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은요, 점점 희미해져서 영적인 혼란을 가져오게 됩니다. 반복되는 고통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징계를 받았다, 회복되었다, 이러한 것들이 사사기에 지속적으로 반복돼서 나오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그 하나님의 명령에 타협했기 때문에 그래요. 절반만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단지 이것은 과거 이스라엘의 실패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 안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대한 부분적인 순종이나 조건부적인 신앙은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의 아침에게, 오늘 우리들에게 이 아침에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분적인 승리의 유혹도 성경은 말해주고 있어요. 부분적인 순종만 했는데 그렇게만 해도 될 거야 라는 그런 유혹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베델의 정복이 겉보기에는 성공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보면 사사기 1장 22절에서 25절에는요, 26절에는요, 한 사람을 살려주는 조건을 내세우면서 베델을 이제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 베델은 또 이스라엘이 나중에는 수도로 만들었잖아요. 그 수도를 만들었던 그 지역조차도 하나 부분적인 순종으로 얻게 되는 그런 어리석음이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요셉 지파는 그 정보를 이용해 베델을 정복하고요, 그렇게 그들을 살려주면서 이방 사람들이 거주하게 되는 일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 인간적인 판단과 이익을 섞어가지고 타협할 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저도요, 내로남불이라고 내가 하는 것들은 로맨틱, 남이 하는 것은 불륜, 이렇게 나 스스로를 타협하는 내 모습도 봤어요. 그들과 제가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신앙의 타협, 베델의 이 타협은 승리처럼 보이지만, 완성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너는 지혜롭게 잘했어 라고 생각할 것처럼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신앙의 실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전한 순종을 원하시며 세상과 타협 없는 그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작은 불순종, 베델 정복에서 타협은 단순한 전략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베델을 정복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은 모두 진멸하라는 절대적인 순종을 어긴 거예요. 그런데 요셉 지파는 정보를 얻기 위해 타협하고 대가를 지불하며 언약을 하면서 일부를 남겨주는 불완전한 순종을 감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은 타협을 시작으로 해서 결국 27절 이후부터는요, 각 지파들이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는 일들이 줄줄이 기록되어 있어요. 12지파가 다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는 거예요. 불순종을 하는 거예요. 므낫세는 주민을 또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에브라임, 스불론, 아셀, 납달리 단지파도 함께 거주하거나 가나안 족속을 노역꾼으로 사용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행동을 하나님의 명령을 선택적으로 순종하고 이렇게 요렇게만 내가 순종하고 요거는 그냥 조금 미뤄두지라는 그러한 선택적으로 순종하고 상황에 따라 타협하는 불순종의 반복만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베델의 타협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 혹은 이건 현실적인 선택이야, 누구라도 다 그랬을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은 이 정도는 이해하실 거야, 이 상황을, 이 처지를 하나님은 아셔, 하나님은 아셔, 이렇게 하는 베델의 타협이 우리 안에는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됩니다. 반쪽짜리 순종, 절반의 믿음으로 스스로를 합리화하고 있지 않은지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의 내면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은 타협 하나가, 그 작게 여긴 불순종 하나가 우리 신앙의 방향의 전체를 뒤흔들 수도 있고 절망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안에 남겨진 가나안 족속은 무엇입니까? 타협 때문에 내 안에 있는 남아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이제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가나안 족속은 무엇입니까? 버리지 못한 미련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또 붙들고 있는 거예요? 반복되는 죄악이 무엇입니까? 끊지 못한 습관이 여러분들은 무엇입니까? 조금씩 스며드는 세상의 유혹은 하나님은 그것까지도 완전히 몰아내라. 불쌍히 여기지도 마라. 언약도 하지 마라. 그냥 내 안에서 쫓아내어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제는 타협하지 맙시다. 참 어려워요. 저도 막 타협하고 있는 것들이 아직도 있거든요. 지금도 막 떠오르는 그런 타협하는 것들이 있어요. 어렵지만 어렵지만 우리는 해야 됩니다. 내 안에, 우리 가정 안에서, 그리고 우리 HD 은혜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그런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절반적인 순종은요, 결국은 온전한 실패예요. 절반적인 순종한 사람이나 1% 순종한 사람이나 똑같은 실패라는 거예요. 억울하지 않습니까? 시간도 억울하죠. 물질도 억울하죠. 내가 헌신했던 이 모든 것들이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니, 억울한 게 아니라 한심한 거죠.
이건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도 있지만 저는 제 자신이 한심합니다. 내가 이렇게 약하구나. 내가 이렇게 약하구나. 이런 생각 때문에 너무 속상합니다. 절반의 순종은 결국 온전한 실패고 부분적인 헌신은 하나님께 드려질 수 없는 제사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주님, 내 안에 남아있는 불순종의 영역을 다 몰아내게 하시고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결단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승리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고 감사 가득한 날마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